안녕하세요. 주식닷컴의 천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일 시간외 급등 종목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으로는 휴먼엔입니다. 휴먼엔. 예, 코비박 관련주죠. 예, 코비박 관련주고, 오늘 어, 이슈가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식품의약품 안전처는 이제 이십일 날 어, 엠피코퍼레이션이 러시아 코비박 코로나십구 백신에 대한 허가 신청 전 사전 검토 신청을 했다, 이렇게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코비박 관련주들이 예, 급등을 했습니다. 예. 꼭 세 가지가 있죠. 휴먼엔, 그리고 웰바이오텍, 그 다음에 넥스턴바이오입니다. 요 세 가지가 이슈가 있었는데, 음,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요 세 가지 종목 중에서 휴먼엔만 보시면 될 걸로 보이겠습니다. 웰바이오텍과 넥스턴바이오 물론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웰바이오텍 같은 경우는 어, 그 엠피코퍼레이션, 엠피코퍼레이션이라고 어, 그 코비박의 국내 판권, 판권 그리고 씨엠오까지 업체 선점권까지 다 갖고 있는 어, 특수 목적형 스펙입니다. 예. 그래서 그 엠피코퍼레이션의 웰바이오텍은 칠십억을 투자를 했습니다. 휴먼엔도 칠십억을 투자를 하고요. 두 회사는 칠십억을 투자를 하고, 넥스턴바이오는 그 엠피코퍼레이션과 엠오유를 한번 체결한 적이 있습니다. 엠오유를 한번 체결한 적이 있는데, 그 제가 왜 휴먼엔만 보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지난 십일 날, 십일 날 코비박 백신, 이제 코비박 기술 이전을 앞둔 엠피코퍼레이션 이제 휴먼엔의 인수 의사를 밝혔습니다. 인수 의사. 아니, 발음이 좀 <laughs> 이상한 거예요. 인수 의사, 인수 의사, 의사, 인수하겠다는 어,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엠피코퍼레이션 관계자가 한 말이 있어요. 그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그가 이제 코비박 생산 유통과 관련하여 예, 휴먼엔을 비롯하여 넥스턴바이오, 웰바이오텍 등과 업무 제휴를 맺고 어, 사업 진행 여부를 타진하였고, 그 가운데 휴먼엔을 가장 적합한 전략적 파트너로 선정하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인수 의사를 타진 과정을 이제 설명을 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두 번째 이야기한 게 넥스턴 바이오와 웰바이오텍과는 업무 협약 관계는 종료되었으며 사업의 협업은 전면 보류된 상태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팔월 십일 날 이야기한 거예요. 이슈가 떴어요. 이슈가 떠서 그 그때 어, 웰바이오텍과 넥스턴 바이오는 이제 코비박과 엠, 그 엠피코퍼레이션과 협업 관계는 중단된 상태다, 이렇게 보여지면 됩니다. 그래서 그 관련주로 해서 상승할 이유는 없다, 예, 재료 소멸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이제 웰바이오텍 같은 경우는 그 칠십억을 투자, 투자를 했죠. 초기에 칠십억을 엠피코퍼레이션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휴먼엔과 같은 지위는 같은 지위다. 근데 요거 저 휴먼엔을 제가 그 얘네들이 선택을 한 이유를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하면서 예전에 거를 다 찾아봤어요. 휴먼엔이 과연 어떤 회사인가. 예, 한 다섯 시간 이상을 찾아본 것 같아요. 공시 전체 다, 올해 공시 다 보고 했는데 얘네들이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휴먼엔이 그 지난 어 그, 아 이거 뭐라 그래야 되나, 언제지? 유월달 유월달 삼자 배정으로 유상증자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유상증자를 받은 기업을 봤어요. 그 Connected Alliance Fund라고 하는데 여기서 십이 점 오 퍼센트를 보유를 했습니다. 이백이십오만 주. 예, 그래서 어, 휴먼엔의 최대 주주가 됐죠. 최대 주주. 그런데 알고 봤더니 Connected Alliance Fund는 주식회사 엠엘알이 백 퍼센트 소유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엠엔알이라는 회사가 그 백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휴먼엔의 최대 주주는 뭐 그, 그 펀드지만은, 펀드지만은 그 펀드를 백 퍼센트 보유한 엠엔알이 실질적인 어, 최대 주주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엠엔알이 또 그 엠피코퍼레이션, 예, 코로나 이제 그 코비박을 우리나라에서 주관하는 스펙 합, 스펙주, 특수 목적 기업이죠. 예, 스펙주인 엠피코퍼레이션의 실질적인 또 최대 주주예요. 그러니까 최대 주주가 휴먼엔과 엠피코 그 코퍼레이션과 둘 다 똑같은 거예요. 그게 한 놈이니까 저 집안끼리 일을 다 헤쳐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말이 좀 그런가요? 그래서 그 웰바이오텍과 넥스턴 바이오는 배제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만약에 코비박이, 어, 코비박이 국내에서 사용 승인이 떨어질 일은 뭐 거의 없을 거예요. 제가 생각할 때. 우리나라는 거의 뭐 미국이나 유럽이나 이쪽을 따라가는 스타일이니까. 러시아 백신을 미국에서 절대 인정을 안 할 거죠. 유럽, 영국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어, 일단은 우리나라에서 씨엠오를 해서 해외에 판매는 할 수 있으니까요. 음, 판매는 할 수 있으니까 나쁘지는 않을 걸로 보입니다. 휴먼엔이 코비박의 관련주로서 에, 지금 주가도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주가가. 근데 이거를 이렇게 일봉으로 보면 잘 몰라요. 월봉으로 잠깐 보여드릴게요. 월봉. 바닥이죠. 근데 일봉을 해서 안 되겠다. 요거는 좀 당겨서 봐야 되겠네. 예. 이렇게 보면 올 연, 올 연초에 엄청나게 올려서 횡보하다가 지금 많이 내려온 상태죠. 그렇지만 지난해에 보면 감자를 했죠. 회사 사정이 안 좋아요.
지금 그때까지 지금 주가가 많이 내려온 상태입니다. 그런데 뭐 그렇다고 해서 이 종목을 추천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왜냐? 이 종목도 좀 문제가 많아요. 지금 현재 어, 팔월 십칠일 날 또 불성실 공시 지정 예고 어, 정정 공시가 떴어요. 구월 삼일 날 결정될 예정이 있습니다. 불성실 공시, 그 불성실 공시 법인으로 지정되면 회사 안 좋아요. 어, 그 이유는 이제 그 물적 분할을 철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물적 분할을 철회를 했는 배경을 살펴보니까 지금 경영권 분쟁 중에 있습니다. 이 회사가 예, 경영권 분쟁 중에 있고, 그 회사 분할은 그 리조트, 리조트 관련해서 분할을 하려고 했는데, 그리고 그게 지금 대표이사가 쉽게 말해서 다른 감사에 의해서 잘렸습니다. 잘려서 대표이사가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관련해서 지금 소송이 진행 중인 기업이고, 솔직히 좀 머리 아파요. 머리 아파. 이렇게 좋지 못한 어, 상황이 돌입된다. 아, 크게 좋지는 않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이 있다라는 것만 아시면 좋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한 번 정도 자리가 지금 하도 저점이라 한번 보고는 싶어요. 예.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국동입니다. 아, 엄청나게 떨어졌죠. 예. 왜 떨어졌을까요? 음, 그 루머인지 사실인지 모르겠지만 찌라시가 돌았습니다. 예, 일단은 반기보고서가 한정 의견을 받았습니다. 한정 의견 거부 의견을, 의견을 받으면 상장 적격성 심사를 받거나 그래야 합니다. 그런데 이제 한정 의견은 조금 봐야 됩니다. 외부 감사인들이 들어와서 어떤 의견을 보였는데 어, 어떤 일부분은 잘못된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완전 거부 의사가 아닙니다. 한정 의견이기 때문에 조정이 가능한 거죠. 근데 그런 거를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제 상폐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국동이 떡락을 했습니다. 소위 말하는 떡락. 그래서 어, 시외에서 그 회사 측에서 어, 반박하는 글을 냈습니다. 반기 보고서 한정 의견에 소명을 진행을 하고 허위 사실 그 유포자들은 법적인 대응을 하겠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 말을 하면서 한 가지 금감원을 통해 이번 이슈에 의한, 예, 이번 이슈로, 이슈로 인한 거래 정지나 관리 종목 편입 또는 상장 폐지 등의 제재는 없을 것이라는 사실을 확인을 했다. 예, 이 말은 뭔가 하면 상장 폐지나 뭐 거래 정지나 관리 종목 편입이나 이런 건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급등을 하는 거죠. 시의 상한가를 갔습니다. 내일 조금 이 떨어진 만큼 주가는 바로 회복은 힘들겠지만, 예, 어느 정도 주가는 갈 수 있겠다 싶습니다. 실적 안 좋아요. 예, 그 아직 반기 보고서가 아직 안 나오는데 일 분기는 적자 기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한정 의견으로, 예, 보고서가 반기 보고서가 나왔으니까 좀 더 봐야 될 것이다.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렇지만은 뭐 일단은 좀 위험성은 있지만 단기적으로 들어가서 단기 차익을 노릴 수 있는, 예, 그런 자리는 맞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어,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요 며칠 동안 계속 이야기 드리던 종목이죠. 시외에서 사 점 육구 퍼센트 움직였어요. 그럼 오늘은 사실 사 점 육삼 퍼센트 내렸어요, 주가가. 근데 뭐 항상 좋다고 해서 쭉 가는 법은 없죠. 우상향으로 해서 내일 또 더 올려줄 수도 있는 문제고. 그래서 바이오로그 디바이스는 일단은 이슈가, 어, 비강에 뿌리는 코로나십구 예방제입니다. 예, 비강 코에 뿌리는 스프레이입니다. 그 요거는 지난 영상도 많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판매량이 일조에서 약 한 삼조 원이 예상되는 셀바시온에 투자를 했습니다. 셀바시온에 그 중동 아프리카 지역에는 이미 그 판매 계약이 완료가 되었고, 이제 유럽 쪽, 일본, 우리나라, 미국 등 이제 선진국 측에는 아직 계약이 안 되어 있지만 곧 계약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봅니다. 연간 판매량이 일조에서 삼조까지 예상된다고 하면 엄청나죠. 예, 어마어마한 겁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없앤답니다. 코로 들어오는 바이러스는 비강이 접촉을 못한다고 합니다. 세포에 딱 안착이 돼서 뭐 전염 자체를 시킬 수가 없다고 합니다. 엄청나죠. 그러나 이제 그 백신 효과라든지, 이거 백신이라고 안 부르는 효과가 수시로 뿌려야 돼요. 수시로. 지금 한미약품에서도 비슷한 걸 출시했는데 여섯 시간에 한 번씩 뿌려야 됩니다. 한미약품. 요거는 이십사 시간인가? 그런 걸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십, 열두 시간이, 이십사 시간은 일단 넘진 않고 열두 시간에서 이십사 시간 사이인가 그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좀 번거롭긴 하지만, 하지만 이제 뭐 람다 바이러스라고 했어요. 모든 백신을 돌파해 버린답니다. 이게 전염률은 델타 바이러스보다 약하지만 백신 효과가 없다는 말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나와 있던, 어, 모든 백신을 람다 바이러스는 다 뚫어버린대요. 근데 이 비강 스프레이는 원천적으로 예방을 해버리니까 람다 바이러스도 안 걸린다고 합니다.
기술력 엄청난 거죠. 그래서 거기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바이오로그 디바이스는 상당히 많이 간다. 예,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오늘은 어, 제가 사실 어, 추천드리지는 못하고요. 방송에서 제가 추천하면 안 된대요. 제가 좋아 보이는 종목은 예, 국동, 국동 단기 차익을 노리고 들어가는 거. 장기로 봤을 때 좋은 거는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예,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휴먼에는 좀 머리는 아프지만 지금 저점 자리니까, 저점 자리니까 뭐 조금 들어가서 단기 차익을 보겠다. 나쁘지는 않을 걸로 보입니다. 그래도 일단은 제가 제일 안 좋아하는 거는 재무 안 좋은 기업과 불성실, 공시기업, 막 공시 이랬다 저랬다고 하는 기업 있잖아요. 너무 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경영권 분쟁 있는 건 좋은데 지금 뭐, 어, 지분 싸움 하는 게 아니라 뭐 대표이사 선임권 놓고 막 경영권 분쟁을 일으키고 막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좀 썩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국동하고 예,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괜찮아 보입니다. 그 휴먼엔, 휴먼엔도 예, 뭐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선택은 어떠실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주식닷컴의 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뿅!